들어가서.
네. 박스 아니요? 그러면은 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경기장 안에 들어가서.
아, 네네.
어, 이거 입고.
네, 알겠습니다. 네.
밖에서 찍으니까 너무 멀어. 아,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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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공 어느 거 할까요? 공을 아까 그 삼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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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삼천?
어떤 걸로 해요?
이걸로 해. 아무거나. 볼이 중요한 거 아니야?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시작. 시작. 걸리고. 나 안 쓰고 최대한 해봐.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안돼 뒤로, 안돼 뒤로. 그렇지.
사이드.
가져가도 되고 안 되면 다시.
야.
자, 천천히, 천천히. 전환해.
나이스.
걔나 잡아놔, 잡아놔, 잡아놔.
나도 있어.
핸드 핸드 핸드. 아씨. 아씨. 손으로 잡았어야 돼.
야, 안으로 들어와서 찍으라고. 안으로 들어와서, 안으로
완전 완전 경기장 안에서 완전 안에서 공 따라다니는 거.
네네.
성형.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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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이고 잡을 수 있나?
쏘리. 아,
그렇지. 그렇지, 좋다. 돌아, 돌아, 돌아. 그렇지. Good. 네가 해야 돼. 이 없어, 없어. 네가 해야 돼. 네가 해야 돼. 네가 해야 돼. 그렇지. 주고. 그렇지. 받아줘. 뒤에 줘, 뒤에 줘, 뒤에 줘. 그렇지. 혼자 하든가. 야, 다리 길창이 너무 심해. 그만 다리 길창이 너무 심해.
다리 다리. 윙이야?
야, 우리 벌리고 사이드백 벌려.
어.
어이, 나왔다. 안돼, 안돼, 안돼. 오케이, good.
균형.
규현아, 일 번 사이드, 일 번 사이드. 그렇지. 가, 가, 가져가, 가져가. 일 번 내, 안 되면 이 뒤로. 됐다.
거길 없어, 거길 없어.
안 되면 뒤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카.
성형.
성형, 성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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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이드 쭉 돼요?
됐다.
오케이.
뭐야?
재영아, 백업. 혼자 슛. 소녀, good, good.
맹 나이스.
맹소녀 좋아, 맹소녀. 용구야 돌아, 용구야 돌아. 수비해야지.
천천히 천천히 안 다치게. 넘었다.
나이스.
서고.
오, 온다, 다 온다. 형.
열어 열어. 오케이 천천히.
오케이, 나이스.
영아 잡아놓고 최대한 앞으로 가야 돼. 최대한 앞으로 가야 돼. 오케이. 돌아.
오케이, 뒤 하나, 뒤 하나, 뒤 하나.
아, 아. 가, 가. 그렇지, 좋아. 오케이, 용아 가. 그렇지, 오케이. 바짝, 바짝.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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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혼자, 그래, 혼자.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패스.
형 뒤에 하나.
맹, 맹, 다시, 다시, 맹, 다시, 맹, 다시. 오케이. 안 돼.
재영이 형도 있어, 재영이 형도.
어, 좋아. 오, 뭐야?
용구가, 용구가.
에이.
쏘리, 쏘리, 쏘리. 아, 나 어떻게 할지 몰랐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모이자.
모이자, 모이자, 가운데로 모이자.
어제 와야 돼.
열어야지. 기준아 일단 열어 일단. 오케이 됐다. 반대 보고 혼자 해, 혼자 해, 때려.
가야겠다. 때린다.
그렇지.
잡아.
해, 나왔다.
어, nice. Nice throwing.
뒤에 근우. 근우, 근우. 치고 가, 치고 가, 치고 가, 치고 가. 주고, 주고 막 올라가, 주고 올라가, 주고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용국이, 용국이.
그냥 천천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아이고.
네, 천천히.
까비, 까비.
에이, 용국.
아, 아.
용국아.
그렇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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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민재 있어, 민재, 민재 있어, 민재.
그래, 이 수비는 쏘리, 오는 줄 알았어요.
와, 아, 나이스.
나이스.
그랬어.
자, 승현이 모이자.
모이자. 아이고.
오, 좋아, 좋아.
미들 내려오고.
받아주고.
가운데, 가운데.
내가, 내가.
아이, 저 누구야? 재영이가 잡아줘야 돼. 재영이 가져야 돼. 그렇지.
나이스.
반대, 여성환, 반대, 여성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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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성환.
그 전환도 내가 할 테니까 이건 나도.
잡아놓고 해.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반대.
키퍼 나이스.
야, 여성환 요새 빠따가 좋아.
맞다, 뭐야?
야, 기현아, 얘 오른발밖에 없으니까 그냥 오른쪽 잡아놔. 맞아. 그러니까 오른발 쪽에 서 있어. 최대한 이거 왼쪽으로 가게.
어, 이거 맞다.
야, 쟤 킥 좋다. 킥 좋아. 정우야 킥 좋아.
아, 저기 있구나.
국대 킥 좋아. 안 좋네. 나가자, 나가자. 양훈이 나가, 양훈이 나가. 라인 올리고, 라인 올리고. 김재영 오비야, 김재영 오비야.
나이스.
어, 김재영 오비야, 김재영 오비야.
나이스.
나옴 나옴.
오비라고 알려주는데 나올 생각 안 해. 승현아, 돌아. 성규 형 내려오세요. 기현이 벌리고. 저기 근우 볼수 있으면 보고. 그냥 뛰어.
도민아.
잡아놓고.
규진이 반대.
맞아, 이거.
이거. 호이, 호이, 호이.
아이고. 양훈이.
나야, 나야? 나이스 양훈이.
천천히 용구가 잡아놓고.
소리 형 못 봤다.
용구야! 천천히 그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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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놈아. 오케이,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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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용구, 용구, 용구.
안돼!
아!
아, 나이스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아이고야, 까비.
용국이 불륜표하게 축구하네.
뒤에 있다고. 까비 까비 까비.
코너 아니야?
용국이 조금 어려웠다 거기.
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너무 급해.
낮게 주는 거였는데.
야, 볼 봐, 볼, 볼. 야, 윤덕 이쪽이다, 윤덕 이쪽이다.
여기다.
왼쪽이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용국이, 해, 해.
짧다.
헤이.
오.
에이, 에이. 어이, 안 다치.
발 너무 내리지 마.
나이스.
재영아, 깡패요?
이 킥을 갈길라 그래.
나이스 맹. 아, 맹 좋아. 오케이, 맹 수비.
나이스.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용국이 수비. 커트, 커트.
나이스 커트.
줄 수 있나? 그냥 톡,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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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우.
그림자 절대 안 보여.
오!
나이스 김원준.
나이스. 나이스 팀.
경호
야, 다음에 이겨보자.
야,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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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볼, 볼. 쳐 말리면 안 돼.
카트 영구가 가자. 카트 가자.
야, 윤덕 여기 한 번 봐. 윤덕 여기 한 번 봐.
야, 짧으니까 집중해 미들.
가자, 나와, 나와. 성형, 성형.
나이스 나이스 아빠 good.
오케이, 짧아, 짧아. 넘었다.
넘었다. 아, 여기 어디 갔어?
오, 좋아, 오이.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근데 왜 패스가?
안쪽으로. 승현, 승현, 승현.
Nice good.
나, 나 주고 올라. 주고 올라. 오케이, good. 승현, 승현, 승현.
뒤에 뒤에 뒤에.
오케이, 다시.
나이스 나이스.
규진아 뒤에 십팔 번.
아, 나이스. 나이스.
기한 성기, 성기 하나, 성기 하나. 규현이, 규현이, 규현이. 오케이.
재영 받아주고 용국이 봐라 용국이. 헤이 헤이.
맹이 줘, 맹이 줘. 아니 나 줘, 빨리 빨리.
야, 재영이 뭐야?
아, 뭐야?
나이스였다 근데.
성형, 성형.
나이스
누나, 가운데. 누나 천천히.
재영 재영 재영.
재영아 뒤에, 재영아 뒤에. 재영아. 네가 뭐 안 해도 돼. 옆에 줘.
사이드로 사이드 오른쪽.
야, 못 잡는다, 못 잡는다, 못 잡는다.
받아.
오 예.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쭉 내려와.
가운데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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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 재영 나이스.
옆에, 옆에 우리 팀, 옆에 우리 팀, 옆에 우리 팀.
맹만 봐 맹만 봐 맹만 봐.
아, 까비.
까비 까비.
용구야 수비. 몰라, 몰라.
형 자리로 자리로.